만약 빅스가 빅스 월 네
빅스가
빅스.
빅스 월드를 만드는 신이라면 각 멤버들은 과연 어떤 분야의 신이 어울릴지 아지톡으로 한번 받아봤습니다.
빅스. 네.
하나씩 소개해 주실까요?
예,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닉네임 아이캔 구이사육님께서 올려주셨는데요. N은 여운의 신.
오,
음.
어,
어, N은 항상 이렇게 서, 어, 이유까지 적어주셨네요.
네.
네, N은 항상 킬링 파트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오, 네.
감사하네요.
레오 승부욕의 신.
오,
어,
무엇을 하든 항상 승부욕이 활활 별. <laughs> 갭신 개방의 신이 켄형이네요.
오, 그렇습니다.
네.
네.
무대 상남자이지만 내려오면 재간둥이.
애교, 애교.
어, 하트까지 붙어있고.
제가 네. 네.
네, 라비 까리의 신이래요.
까리,
굉장히 멋있는 멋있음을 뜻하는 그런 건데
오,
까리하네.
무엇을 하든 멋짐이 흘러나온다. 김까리. 네.
감사합니다.
오,
홍빈 홍침의 신. 네. 침처럼 따끔한 소리를 하니까 웃음 웃음.
음,
네.
그래요.
혁이 혁이는 네, 빅스 월드의 월드의 너 월드의 신이야. 너 관, 여기를 관장하고 있어 너는. 네. 형루살이 아니죠. 네. 혁이는 빅스 월드를 지배한대요. 네, 형들을 휘어잡으니까 크크크라고
아, 우리 혁이.
오.
네 해주셨습니다.
네.
어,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공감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어,
네.
빅스월드가
레,
빅스월드요?
빅스월드의 신이 가장 공감이 정답이네.
네, 빅스월드의 신은 진짜 네, 정말 대단한 신이죠.
아유, 과분합니다.
아.
아, 저, 아, 저, 아,
아,
아, 한마디 한마디가 여유가 있죠.
저, 아, 저, 아,
그러니까 항상 좀 이렇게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유가 있네요, 역시.
겸,
왜 이렇게 차분한 거야?
네, 저희 여섯, 네, 여섯 중에 또 서열 일 위다 보니
겸손인 것 같아 보이지만 맞아요.
네.
여유가 항상 저렇게, 저 자, 지금 자세 보이죠?
가분, 과분합니다가 저는 가, 가분합니다로 들렸어요.
아, 또 방송이라고 또 형들이 또 장난을 또.
어, 자세 보여. 저 손 보여요?
아,
주먹 쥔 거?
<laughs>
오,
쟤를 쟤를 진짜 카메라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카메라로 찍어야 돼.
네. 네, 아.
네.
난 그래서 가끔 몰래카메라가 무서워.
아.
<laughs> 조심해라.
어.
저는 혁이가 무서워요.
네, 그리고 닉네임 김원식이 빈비님이 올려주셨습니다.
<laughs> 네.
오.
엔 소파의 신.
뭐지 섞인 건가?
아, 맞아요.
음.
네, 어, 모든
아,
맞아요.
소파들을 점령한다.
요즘은, 아, 요즘은 좀 아니지 않나?
화이팅.
화이팅.
요즘은 침대죠.
<laughs> 화이팅.
네, 레오 승부욕의 신.
어,
어,
뭘 하던 어마어마한 승부욕.
겹치네요.
하지만 승부율 승률 영 퍼센트.
영. 아, 예, 예.
그런 건 안 적혀 있잖아.
켄.
<laughs> 넘어가.
켄, 아, 게임의 신.
어.
게임의 신, 유 넘어가.
어, 네.
게임은 제일 못하지만 <laughs> 엄청 좋아하는.
어.
캔무룩.
라비 칭찬의 신.
응?
아, 귀여워.
칭찬해
아, 귀여워.
네.
아기.
아,
홍빈 청소의 신. 눈에 보이는 건 다 치워야 해.
어, 그래서 인형을 보내.
아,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치워버렸구나.
그 다음에 혁 최고신.
어.
최고신?
내가 탑이다.
어.
아, 과분함, 과분함입니다.
아, 근데, 근데 요즘에 그 요즘에 청소의 신 하면 혁이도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요즘 막 식탁에 뭐 올려져 있으면 안 치우고 가면 혁이가 단체 단체
그건, 그건 좀 치워야 되긴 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단체 방에다가 올려가지고 이거 누굽니까?
네, 요즘 치울 필요가 있어 우리.
<laughs> 딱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이렇게 먹고 나서 안 치워져 있는 거는 대부분 범인이 있으니까.
뭐 그냥 사실 그거 왜 단체톡으로 보냈어요? 그냥 한 분한테 보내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조용히 해, 니네.
네, 네, 그래서
어, 왜 아니야? 우리 레오 이야기하는 거
뭐야?
네, 형 얘기 아니었어요.
아니야.
예, 레오 형 형 얘기 아니에요.
혁씨, 혁씨
아니 아니 레오
택운이 형,
개인톡
아니
택운이 형 얘기지.
보내주세요.
레오 형.
아니 얘들아 얘들아 잠깐 잠깐만.
아, 아, 뭔 소리야?
아 레오야, 네 이야기가 아니야.
자리를 지키세요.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레오야 레오야 아니야.
<laughs>
네가 냉면 그거 안 치운 거 말 안 할게.
네, 형,
아, 형, 형, 그 얘기하면 어떡해?
그 라, 라면 거기 라면 버리고 이런 거 말 안 할게.
아, 짜장면도 짜장면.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예.
아, 그래 말하지 마.
형, 우리는 그냥 되게 단
그런 거 말하지 마.
라면을 언제 버려? 라면 버린 적 없어.
어 아니 아니 있더라고.
그래, 그런 거 말하지 마.
<laughs> 이게 우리는 단체톡에 올려서 우리 이제 식탁에 있는 거 다 같이 잘 치웁시다 했는데 그냥 뭐 네.
어.
그러니까 한 명만 화내잖아.
네. 야, 그 이번, 이번에는 내가 했는데 전에는
<laughs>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명만 자기 아니라고 막 이런 말 하지 마.
내가 안 했어 라고 느낌표 막 네, 불 뿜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사실 애 이미지도 있고 하니까 이거는
네.
아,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렇지 너무.
어,
그만하자.
네, 익명으로 하죠, 익명으로.
어, 어.
그만하자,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익명으로 가자.
형아 근데
네.
익명으로 하자, 익명으로.
확실한 건 형아 개인톡으로 보내도 될 것 같아 그거는.
네.
그러니까 아니 아 그냥 그냥 만나서 이야기를 해.
네.
왜 우리까지 귀찮게 그걸
네.
네,
봐야 돼?
아, 또 형으로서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레오라고 보면. 네.
어, 너 그거 안 지켜.
아 그거.
<laughs>
아, 형 여기 카메라 있어서 괜찮아요.
어.
카메라 있으면 지켜주니까.
아, 아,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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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너 그거 어 어.
그래요. 다,
네, 다음.
어.
다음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어, 잘,
네.
닉네임.
잘, 그니까 그냥 잘 치웠으면 좋겠어. 우리 약속하자.
네.
<laughs> 약, 약속은 하고 넘어가자.
예,
아, 그래, 그래.
자,
예, 예.
약속할게.
다들 약속.
네.
약속.
약속, 예.
잘 지우자.
그래. 다들.
약속해줘.
자.
어.
청결.
야, 앞에 카메라에 다 같이 약속.
네.
어, 그래.
하나, 둘,
카메라 약속.
둘,
하나, 둘, 셋.
셋.
셋. 약속. 전 또 약속 안 하는 거
약속.
약속해줘.
봐, 저거,
아,
아, 레오
저거, 저거.
약속 안 해.
형.
또, 또 안 치우려고.
역시 못 지킬 약속은 안 해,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니, 얘들아, 아, 얘들아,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저는.
아니, 한 명, 한 명을, 특정 한 명을 그렇게 레오를,
네.
그래, 맞아.
예,
레오를 찝지는 말고
그러지 말자.
예, 예, 예,
예, 그러지 말자.
그냥 다 같이 약속하자.
예. 아, 예,
네.
그래.
예.
저보다 만든 지가 한참 후였는데,
저 지금 육십 개.
육십 개나 됐어?
네.
그러니까 저보다 게시글이 두 배예요.
와우.
<laughs> 그래서 너무 좋다고요, 혁이.
네.
네, 네.
네.
그렇게 앞으로도 많이 소통해줘요.
네.
나와. 자, 다음 레오
무슨, 무슨 내용이에요, 이게.
네, 그러면 하나 더 소개해
씨.
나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레오 형이 이번에.
네.
<laughs>
락키반.
네, 닉네임이 락기반의 님 사연입니다.
신스 패턴에.
좀 공통적으로 겹치는 게 좀 있네요.
그럼
이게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네.
팬분들이 되게 저에 대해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게. 잘, 저는 오해하실까봐 걱정했는데 되게 잘 바라보아주고 계신다라는
오, 오예요, 오예? <laughs>
오,
생각이.
저는 슬플 뻔했어요.
예.
네.
이렇게 뒤에서 당하는데 앞에서는 모르실까봐.
왜요, 왜요? 어, 당신은
<laughs>
네.
모르실 거야.
이렇게 팬분들도 직면하고 계시네요.
네, 혁군 힘이 강력하고요.
다행이네요. <laughs>
네, 자.
네, 자, 이 밖에도 이제 저희의 특징을 잘 알고 계신 팬분들께서 멤버들에게 각자 어울릴 법한 신의 영역을 하나씩 붙여주셨는데요.
네.
재밌는 사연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들을 추려서 드라마로 한번 엮어봤습니다. 어떻게
오.
아, 아
함께 연기 가능한가요?
어, 연기네요.
그럼요.
연기 괜찮나요?
연, 네.
예, 재밌겠다.
저희 빅스 또 연기자가 많으시잖아요.
네, 특히 라비.
아니, 라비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라비 씨. 아.
맞아요.
라비는 영화 배우죠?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한번 <clears throat> 들어가 볼까요?
네.
뮤직드라마 God of VIXX World.
신과 인간이 공존하던 시절 번영을 누리던 빅스 제국. 별빛이라 불리던 지상세계에 빅스 제국을 만들고 이끌어온 여섯 신이 있었다.
<laughs> 나는 소파의 신. 뭐든 이 소파에서 하는 게 제일이지. 소파와 나는 이미 한 몸. 아무나 물어봐. 소파에서 어디까지 할 수 있냐고.
와우.
다 할 수 있지.
와우.
소파에서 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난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아, 뭘 하던 소파 한 몸 되기 신공을 펼치던 소파의 신 엔. 그의 곁엔 늘 뭔가를 먹고 있는 먹방의 신이 있었으니.
난 항상 무언가를 먹고 있는 먹방의 신 레오다.
어, 아니.
레오다.
게다가 난 늘 승부욕이 활활 넘치지.
아, 아, 뜨거워.
나의 승부욕으로 엔 네 앞에 있는 그 치킨까지 활활 불태울 수 있어.
오.
아니.
언제까지 소파에서 치킨을 뜯을 셈이냐.
먹방의 신 레오가 소파의 신 엔에게 도발한다.
뭐 뭐야? 소파에서 치킨 뜯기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일 중 하나인데 네가 내 즐거움을 앗아가겠다고?
하하. 이래봬도 내가 먹방의 신 아니냐. 네가 내 앞에서 감히 치킨을 뜯겠다고? 나의 승부욕을 어디까지 시험할 셈이냐.
이때 하트 제조의 신 켄이 나타난다.
아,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이러지 마세요. 자, 다들 하트 뿅뿅으로 사이좋게 지내야죠. 별빛 어, 중에서도 <laughs> 우리 제국만큼 아. 살기 좋은 곳이 없는데 왜 이렇게 서로 얼굴 찌푸리고 그래요? 자, 다들 저처럼 하트 만들기 해볼까요? 하트 뿅뿅.
켄은 빅스 제국에서 애교의 신, 사랑의 신으로 불리는 하트 제조의 신이었다. 아마 이곳에서 켄만큼 하트를 잘 만드는 신은 없을 것이었다. 이때 어디선가 까리까리한 <laughs> 모습으로 헤드폰을 쓰고 나타나는 라비.
아, 라비, 라비가 나타났다. 박태환 선수처럼 헤드폰을 쓰고 나타났어.
음, 음.
엔, 이제 그만 소파에서 내려와. 라비의 까리함에 어깨가 절로 움츠러드는군.
알겠어, 레오. 너도 입에 문 치킨을 좀 내려놓도록 해. 라비가 갑자기 어떤 곡조를 읊조리면 우린 바로 적어 내려가야 하니까.
오, 그렇다. <laughs> 헤드폰을 쓰고 나타난 라비는 까리함을 맡고 있는 작곡의 신이었던 것이다.
다들 잘 있었어?
우와!
난 그동안 새로운 곡을 쓰느라 정신없었지 뭐야.
그렇구나.
그래서 두문불출하고 며칠 나와보질 않았지.
원어민인가 봐.
그나저나 아, 눈부셔. 뭐야, 누가 맘대로 내 사진을 찍는 거야?
때마침 나타난 인스타 업로드의 신이자 내가 탑이다! 자칭 탑신! 형들을 괴롭히는 괴롭힘의 신이자 막내였는데 쑥쑥 커서 지금은 엄청 세 보이는 신 중의 신, 빅스월드의 자칭 캡신 혁이 나타났다.
혁이다. 혁이다.
하하하. 내가 왔소 형님들. 다들 잘 지내시었소?
아니, 어느덧 우리 혁이신이 이렇게 훌쩍 커버렸구나. 그래, 늠름한 네 모습 우리도 흡족할 뿐이다.
혁은 요즘 너무 업로드에 빠져있단 말이야. 그만 좀 해도 될 텐데.
이래봬도 내가 요즘 막내지만 제일 많이 큰 대세 캡신 아닙니까? 열심히 하고 있으니 너무 뭐라고 하지 말길 바라오.
그나저나 어깨의 신 홍빈, 우릴 왜 모이라고 한 거지?
내가 어깨의 신이었나?
네가 어깨의 신이자 청소의 신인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인데.
흠, 그 넓은 어깨로 숙소 곳곳을 쓸고 닦으며 다닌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렇군. <laughs> 내가 오늘 여섯 신을 모두 불러 모은 데에는 이유가 있어. 갑자기? 우리의 빅스 제국 아래엔 지하세계를 지배하는 또 다른 종족이 있다고 하더이다.
그 이야기는 나도 들었어. 지금 그것은 늘 먹을 것이 부족해 닥치는 대로 삼키고 있고 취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취하는 혼돈의 상태라고 하더군. 벌써.
지하세계는 이미 유지 기능을 잃었고 이제 그들이 지상으로 올라와 우리 세계를 탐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하고.
아니, 그렇다면 그들이 우리 세계를 침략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지하 세계로 내려가서 어지러운 그곳을 정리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
동의하오. 그리고 그곳 역시 하나의 빅스월드로 만듭시다.
맞소! 죽은 자들의 영혼이 사는 어두운 지하 세계를 우리의 힘으로 바꿔놓읍시다.
어, 바꿔놓읍시다.
소파의 신 엔, 먹방의 신 레오,
유후.
냠냠.
하트 제조의 신 켄, 까리의 신 라비,
하듀.
훗.
업로드의 신 혁,
과찬이시옵니다.
그리고 어깨의 신 나까지.
오케이.
<laughs> 모두가 힘을 합하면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오.
월소.
올쏘 올쏘.
벌써.
자, 그럼 지금부터 <laughs> 어두운 지하세계를 우리만의 밝은 빛으로 정복하러 갑시다.
자,
가자, 빅스월드!
Let's go!
What the World!
Let's go! Let's go!
다들 어떠셨어요? 다들 연기가 일품이신데.
근데 처음에
어, 어, 어땠겠어요?
네네.
조금 어, 당황하긴 했는데 뒤에 뒤에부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다들
음,
네.
몰입력이 뒤에 갈수록 아, 자기가
음.
네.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켄 형은 그러니까 하트의 신이에요, 뭐
하트 제조의 신이고 애교의 신이고
하트 제조의 신이죠.
유학, 유학파인 거예요, 신인데.
사랑의 신입니다. 네, 서양에서 오셨어요.
유, 어, 이따가 하트 하나 줄게.
서양신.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그리고 라비 씨의 그 특이한 추임새가 등장할 때마다
네.
네, 헤드폰 쓰고 나왔을 때가 진짜 멋있었어요.
좋더라고요. 어떤 추임새였죠?
그 작곡의 신이라 그래서.
네, 작곡의 신이라고 효과음을 그 소개할 때마다 했었잖아요.
네.
작곡의 신.
라비.
와.
아날로그 라이브 코너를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저희
네.
음.
빅스가 좀 또 다들 노래를 제법 잘하잖아요. 그래서 네, 저희 빅스 노래들 중에 뭐 편안하게 노래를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네. 오.
그 빅스 노래들 중에 저희가 또 좋아하는 노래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런 노래들을 그냥 뭐 생각나는 거 있으면 한번 그냥 슬쩍 불러볼까요, 그러면?
네, 네, 네.
짧게,
편안하게.
그쵸? 네, 편안하게.
짧게나마.
네, 바로바로 먼저 말씀하시면 바로 선곡하시면 이제
네네.
네.
바로 반주를 해주실 수 있으니까.
사실 뭐 준비한 건 아니더라도 빅스 노래니까.
오. 오.
그쵸. 빅스 노래는 다 아니.
그, 그 말투는 뭐죠?
어, 자신 있으니까.
아, 광,
<laughs>
오.
광고인가요?
아, 하면 좋죠.
아, 네.
네네.
광고요?
네.
네, 너 아, 하면 좋죠.
아, 아니, 뭐든 좋죠.
아, 네.
네, 열심히 하는.
네네.
성격 좋.
요즘 많이 찾으신다고 하시던데. 네.
열심히 할게요.
아, 네.
네.
자, 누구부터 하실래요?
<laughs>
레오 형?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예.
제가 처음 팬송으로 썼던 My Light을 조금
음, 음.
어.
어, 그러면은 네, My Light 조금 들려주세요.
불러보겠습니다.
오.
오.
음, 처음 눈 감았던 그날 기억하니 어둡던 날 깨운 your shining lips 감추려 애쓰던 너의 그 미소까지 사랑스러워.
어, 어.
넌 늘 날 웃게 하고 심장이 아파
라, 라.
멈춰져 버린 시간 그곳에 너와 나 저 하늘 별들보다.
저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네, 완곡하실 거 아니죠?
네, 네, 그럼요.
네. 어, 라디오 시간을 다 하시려고 하셔서.
아, 예.
<laughs> 네. 피아노만 듣는 것도 굉장히 매력 있네요.
그러니까요, 되게 좋은데요?
제 목소리는 매력이 없나요?
아, 레오 씨 늘 매력 넘치죠.
아, 그 포인트를 찝다니? <laughs>
네, 저는 어, 저희 빅스의 또 좋은 발라드 곡 중에
네.
네.
음. 지금 우린이란 곡.
아, 굉장하지.
아.
가파르던 시간을 지나 오르막 같던 험한 길을 같이 걸으며 언제나 내게 힘이 돼준 건 바로 너야. 내게는 네가 그런 사람이야.
어.
너 아니면.
오, 좋다.
아, 이렇게.
역시 우리 혁이가 또 목소리가 또 보물이잖아요.
보물이요?
네.
지금 우린
네.
소리가 소리가 단단하네 소리가.
목소리의 신으로 하죠.
예.
저는 생, 생각했던 게 라비가 작곡했는데 저희가 아직 못 보여드린 곡이 있어요.
아,
아,
오.
What You Waiting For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노래 좋죠.
이게 피아노에 들으면 또 색다르겠네요.
어, 그러면
그러게.
그렇죠.
어쿠스틱 하겠네요.
처음 해봐서 지금 약간
네, 한번
그리고 워낙 또 피아노를 엄청 연주를 잘하시는 이제 우리
부담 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네.
분이시다 보니 네, 부담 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 성격 성격 좋다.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장난이에요.
<laughs> 어.
What you waiting for? 더는 망설이지 마 girl.
에이.
시간은 갖고 네 앞에 놔둬 널 떠날지 몰라. What you waiting for? 네가 바라는 운명적인 사랑을 나와 만들어가 보는 거야 right now.
에이, 와, 와,
오.
오.
와, 오랜, 와, 와, 완곡 듣고 싶다.
진짜 오랜만에 듣고 <laughs> 아, 약간 홍보하는 건가요?
그치. 예, 아, 멜론 들어가면 있을 걸.
어.
네.